연말 연시 이런 메시지들 작성해서 많이 보내시죠? 아니면 이미지로 된 카드 형식으로도 많이 보냅니다. 다른 사람이 보낸 걸 저장해서 쓰시는 분들 많은데 내가 직접 내 이름까지 넣어서 연말 카드 만드는 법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배경을 선택하고 문구도 내 마음대로 만들 수 있는데요. 오늘 보여드릴 내용 중에 특별한 건 이렇게 움직이는 배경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냥 효과가 아니라 영상 위에 글귀를 적어 보낼 수가 있는 거죠. 크리스마스, 연말, 연초, 그리고 설날에 보낼 인사카드까지도 지금 한번 만들어서 두고두고 사용해 보세요. 전혀 복잡하지 않고 아주 쉽게 만드는 법 지금 보여드릴게요. 플레이스토어에서 앱 하나를 설치해 줄 거예요. 검색창에다가 마음을 담아 라고 검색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검정색 아이콘의 앱이 보이는데요. 이걸 설치해 주세요. 열기를 눌러주시고요. 이런 화면이 뜨면 만들기를 눌러주세요. 배경은 내 사진 배경으로도 할 수 있지만 추천 배경이 좋습니다. 일단 이 앱의 장점이 시니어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 편하도록 글자가 큼직큼직해요. 위쪽에 보시면 배경을 선택할 수 있는 메뉴들이 있어요. 배경을 선택하고 글을 쓰면 되는 건데 이렇게 옆으로 넘겨보시면 엄청 다양한 테마들이 있습니다. 눌러보시면 이런 식으로 배경 목록이 쭉 떠요. 오른쪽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전체 배경 주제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일단 크리스마스 카드를 만들어 볼까요? 배경이 엄청 많아서 선택지가 다양합니다. 이 중에서 원하는 걸 골라주세요. 저는 이걸로 해볼게요. 선택하셨으면 위에 있는 만들기를 눌러주세요. 여기에다가 순서대로 글씨부터 써볼게요. 밑에 보이는 글씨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제 메시지를 직접 입력하시면 돼요. 여기서 팁을 드리자면 내가 직접 써도 좋지만 챗GPT를 통해서 문구를 추천받거나 키보드 위에 있는 별표를 눌러서 글 작성을 누르시면 내가 골머리 앓지 않고도 멋진 글을 쓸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고 생성을 눌러볼게요. 그럴듯하죠? 너무 긴 것 같아서 뒤에 문장만 쓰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적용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카드 안에 글이 들어갔어요. 글씨체나 색상은 바꿀 수 있습니다. 글꼴은 이렇게 해볼게요.
글자 색은 흰색이 낫겠고요. 테두리나 정렬, 줄 간격도 내가 직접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적용을 눌러주세요. 너무 크기가 크다면 이렇게 줄일 수도 있고요. 배경에 사람이 보이게 위로 살짝 올려볼게요. 그리고 이러면 좀 밋밋하잖아요. 밑에 보이는 스티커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스티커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스티커 옆에 있는 별 표시를 누르면 움직이는 배경 효과를 넣을 수 있어요. 크리스마스니까 이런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이런 것도 느낌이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하고 완성을 누르시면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멋있는 크리스마스 카드가 완성됐어요. 오른쪽 위에 있는 공유 및 저장을 눌러서 갤러리에 저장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바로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누르면 이렇게 눈 내리는 카드가 보이죠. 앱으로 돌아가 보시면 이렇게 내가 만든 카드가 저장이 돼 있어요. 다시 밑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다른 카드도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아까 움직이는 효과를 넣어서 만들었는데 여기 보이는 움직이는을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영상으로 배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단순히 눈 내리는 효과랑은 다르죠. 이런 식으로 물이 흐르는 것도 있고요. 꽃이 살랑살랑 흔들리는 배경도 있습니다. 계절별로, 테마별로 정말 다양한 배경들이 있으니까 하나하나 눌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만든 카드도 매력이 있지만 좀 더 생동감 있고 특별하게 만들려면 이런 움직이는 카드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 만들어 볼까요? 이번엔 새해 카드를 만들어 볼게요. 이 배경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만들기를 누르고요. 영상 위에다가 아까처럼 글을 써주시면 돼요. 역시나 글쓰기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글 작성 메뉴를 이용해 주세요. 이렇게 입력한 뒤에 글자 크기를 줄이고요. 글꼴은 그냥 두겠습니다. 그리고 적용을 누르고요. 해가 보이게 이번엔 좀 내려볼게요. 그리고 조금 밋밋하니까 이런 스티커를 넣어줘도 좋을 것 같아요. 효과는 역시나 과하지 않게 이 정도만 들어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럴듯하죠? 완성을 눌러보시면 이런 카드가 만들어집니다. 글을 좀 더 짧게 써도 좋았을 것 같아요. 갤러리에 저장을 해두면 계속 사용할 수가 있겠죠. 이런 연말 인사카드, 생일 축하 카드, 크리스마스 카드, 설 인사카드. 여러분들도 지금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늘 영상이 유용했다면 주변 분들과 함께 공유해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100세 시대를 준비하는 사람들 백준사였습니다.